느헤미야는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그것을 잘 활용했습니다. 가장 먼저는요, 인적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새 번역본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 한편 우리의 원수들은 쥐도새도 모르게 쳐들어와서 우리를 죽여서 일을 못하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다. 그들 가까이에서 사는 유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올라와서 그들이 사방에서 우리를 치려고 한다고 열 번이나 일러주었다. 그래서 나는 백성 가운데서 얼마를 가문별로 칼과 창과 활로 무장시켜서 성벽 뒤 낮은 빈터에 배치하였다. 느헤미야는 자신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러한, 어, 이방인들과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들의 네트워크를 활용했습니다. 그들이 열 번이나 쳐들어올 것을 준비하고 있다고 알려줬습니다. 그들이 준 정보에 의해서 느헤미야는 준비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가문별로 얼마의 군대를 꾸려서 그들이 쳐들어올 수 있는 예상 진로에 군사를 배치하고 그 성을 지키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앞에서 봤듯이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무장시키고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민장들에게 백성 뒤에서 진을 치게 하고 또 나팔수를 세워서 적이 쳐들어오면 나팔을 불어 정보를 전달하고, 그러면 각자 각자 흩어서 일하다가 그곳으로 모여서 대적을 맞서 싸우자라고 군호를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혼자서 하려거나 정보를 독점하거나 네트워크를 구축하지 않고 뭔가, 어, 어설프게 하면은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신속하게 정보가 공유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인적인 그런 네트워크를 잘 활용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적을 이길 수 있습니다. 느헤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지혜롭게 적을 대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